걱정 마 엘리엇. 시 낭독회 잘하고 오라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이혼 따위 절대 없어. 악마의 속삭임에도 난 지지 않을 거야. 너무 아파서 병원에 왔어요. 제 심장이 너무 아파요. 숨을 못 쉬겠어요. 네 건강은 내게 중요한 걸? 선생님! 나에게는 엘리엇이 있는 걸? 그 자식은 널 버려두고 멀리 떠났어. 하지만 하비짱! 아, 내 생일이 24일인데 바로 2일로 하면 좀 그런가? 내 원래 생일로 하면은 오늘 선물 못 받잖아. 24일 결정! 내가 좋아하는 선물은 뭐가 비싼 거냐? 보물상자. 이거 2,000 얼마였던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선물 가격으로 따지기 좀 그렇지만 원래 인생이 그런 거니까. 제가 돈에는 관심이 없는데 보물상자는 저의 추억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약간 모험에 떠날 것 같은 그 어린 시절의 동심을 자극한다 해야 되나? 그래서 보물상자. 내 사랑 가야만 해. 매일 편지를 쓸게. My darling. 백곰은 내 사랑. 그램프턴에 도착해서 투어를 시작했어. 행운을 빌어줘. 내 사랑, 내 러브 엘리엇이 오늘 밤 꿈속으로 찾아갈 테니까. 그럼 안녕. 야, 엘리엇 참 로맨틱한 사람이죠? 오늘 밤 모르나 본데 감동받으라고 불을 피우면 보이는 비밀 글씨예요. 여러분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써있는 것만 보겠지만 저는 안에 숨겨져 있는 그 비밀 글씨를 읽을 줄 안다고요. 비밀 편지. 진짜? 내가 정말 원했다면 그냥 사버렸을 거야. 빅터 이 재력가 이 금수저. 아, 네 말이 맞아. 내 말이 들렸나? <laughs> 금수저라고 비꼰 건 아니었는데. 아니야, 너 금수저 맞아. 원하는 거 다 살 수 있어. 몇 시간 되면 주조시티를 향해 떠날 거야. 내 사랑 많이 보고 싶어. 게살 케이크 잊지 말고 찡긋. 사랑을 담아 엘리엇이. 내 사랑. 원래 여러분 이런 편지는 느끼하게 읽어줘야 된다고요. 이혼이라니 그런 무서운 얘기 하지 말아주시죠. 엘리엇이랑 이혼의 이자만 생각해도 가슴이 저려서 숨을 못 쉴 것 같다고요. 엘리엇이 저의 공기였는데 공기가 없으니까 어떻게 숨을 쉴 수가 있죠? 선생님, 전 이제 어떻게 숨을 쉬어야죠? 숨 쉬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때 이혼하면 버그로 엘리엇 다시 못 본대요? 아, 진짜요? 아, 엘리엇 영원히 그냥 미국으로 보내는 거야? 걱정 마 엘리엇. 시 낭독회 잘하고 오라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이혼 따위 절대 없어. 악마의 속삭임에도 난 지지 않을 거야. <laughs> 너무 아파서 병원에 왔어요. 제 심장이 너무 아파요. 숨을 못 쉬겠어요. 네 건강은 내게 중요한 걸? 선생님! 장르 바뀌었어 갑자기. 나에게는 엘리엇이 있는 걸? 그 자식은 널 버려두고 멀리 떠났어. 하지만 하비짱! <laughs> 아, 이거 갑자기 장르가 사랑과 전쟁을 했네. 의사 선생님! 이러지 마시라고요. 날 이렇게 가둬놓는다고 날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laughs> 집으로 보내달라고! <laughs> 아, 할머니 진찰 중이네요. 갈게요. 우선 편지. My Sweet한 허니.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지. 언제나처럼 당신의 헌신적인 엘리엇일 뿐이야. My love. 곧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거야. 게살 케이크 맛있게 먹었길. 당신의 심장 엘리엇이. 아니, 열심히 더빙했는데 여러분 그러면 상처받는다고요. 어? 시간은 기억을 흐린다. 영원할 곳은 한 곳뿐. 내 마지막 안식처가 될 곳, 소중한 계곡, 내 사랑이 기다리는 연못 옆에 우리 작은 집 엘리엇. 나를 향해 쓴 시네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물 많이 마시고. 사랑하는 백구물, My love, my heart. 너무 늦게까지 광산에 있지만 말아줘. 내 사랑, my love. 위험한 곳이야. 알아. 몬스터 미션을 깨기 위해서 광산 갈 준비를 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냐고? 내가 당신에 대해 모르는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당신의 심장, 엘리엇이. 아, 진짜 채팅창 너무하네. 반응이 너무 싸늘해가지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물 마시고. My heart. 가장 그리운 건 you. 당신의 벌꿀 엘리엇이. 붕붕붕붕. <laughs> 이제 다음 날이면 엘리엇 오는 건가요? My love. 오늘따라 공기가 달콤하다. 보고 싶었다고! 의사 선생님, 저 이제 드디어 숨을 쉴 수 있게 되었어요. 저의 공기인 엘리엇이 돌아와줬거든요. 벌써 여러분 이혼 얘기를 꺼내다니 참 진짜. 다음 배우자는 맞습니다 여러분, 하비입니다. 이제 엘리엇 그동안 우리 너무 행복했고 더 소중한 존재인 친구로 돌아가자. 준비성이 철저하구만. 고민이 너 이 자식 완벽해. 아주 준비됐어. 준비가 되어 있어. 엘리엇은 날 너무 외롭게 했어. 그러게 엘리엇, 날 떠나지 말았어야지. 너가 없는 동안 내 마음속에 하비가 들어와 버렸다고. 원래 몸이 멀어지면 마음이 멀어지는 법. 너가 날 외롭게 해서 그런 거라고. 다 너 잘못이야. 그러게 날 혼자 두지 말았어야지. 하비. 아, 이 새끼. 아, 이 아이 참 병원에 있는 꼬라지를 못 봤어? 매일매일 쉬면 진짜 일을 누가 하나? 스타듀밸리에선 절대 아프면 안 돼. 병원이 문을 안 열어요? 환자 돌보는 것보다 바쁜 게 뭐가 있어 도대체. 아프면 그냥 죽습니다. 건강이 정말 중요한 곳이에요 여기 아주. 우리 여러분 엘리엇이 요렇게, 아, 이혼을 안 했네. 엘리엇이 여러분 이렇게 책 읽는 걸 좋아해요. 우리 엘리엇.
하비입니다. 타겟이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엘리엇이 저의 마지막 사랑일 줄 알았는데 엘리엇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얼음 축제 시작했다. 아, 오늘 이혼 못하... <laughs> 축제 때는 근데 아마 건물 못 들어가고 그럴 거야. 오히려 엘리엇이랑 이 마지막 밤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 중인데요. 왜냐면 엘리엇은 저에게 소중한 사람이라서요. 엘리엇은 아니었습니다. 글쎄요. 결혼 생활이 사랑만으로 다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너가 또 날 언제 떠날지 몰라가지고 불안해. 날 왜 그렇게 만든 거야? 항상 다음날 아침 눈을 뜨면 네가 내 옆에 있는지 확인부터 해. 이제 지쳤어. 이건 널 위해서도 날 위해서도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아. 우리 이제 그만하자. 여러분, 근데 현실에서도 자기 연민 오지게 심한 사람은 만나지 마세요. 아주 피곤합니다, 진짜. 물론 여러분 고문이는 정말 벤츠가 맞지만 현실에서 자기 연민이 심하다 하는 사람은 친구로도 피해야 돼. 아는 사람으로 두면 안 됩니다. 아주 위험해요. 그때였다. 오해로 마을 사람들이 나를 욕하고 미워하는데, 그래서 정말 이 세상에 혼자가 된 기분이었는데 하비만이 유일하게 나를 보며 웃어줬고 나를 걱정해 주었다. 그때 하비가 나에게 건네었던 따뜻한 한마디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다. 그리고 축제도 재밌게 즐기고 그때 그래도 누군가는 나의 행복을 바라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 하비야, 고마워. <laughs> 쌤 뭔데? 와, 뭐야? 무슨 뭔데? 아련해. 뭐야, 쌤 진짜 헤어지고 나니까 더 약간 뭔가 내 가슴에 들어오네. 결혼할 때는 몰랐는데. 근데 이 새끼 나랑 결혼할 때는 존나 우울했는데 갑자기 헤어지고 나니까 멘트가 대박이네. 아니, 너 나랑 결혼할 때는 좀 우울해하지 않았나? 잠깐, 이거 하기 전에 윌리한테 가서 일단 Hey! You! 내가 이길 거라고! 이거 한번 해줘야 돼요. 이 윌리 이기는 맛으로 축제하는 거라서. 그리고 여기서 잡아본 기억이 없네. 물고기 좀 더 도망쳐보라고 살고 싶으면. 아, 엘리엇. 아, 그러면은, 아, 이거 부부낚시 가야겠다. 우리 여보랑 같이 해야겠구만. 엘리엇 물고기 내가 훔쳐간다. 발버둥 쳐봐 물고기. 1등 못할 것 같기도 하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도 1등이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 통에 있는 물고기들 그냥 고문이가 잡은 물고기 나눠 담았다는 게 학계의 정설입니다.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우승 소감 발표! 물고기 5마리를 나의 사랑, 나의 러브, 나의 심장, 나의 공기! 엘리엇에게 바칩니다. 찡긋? 뭐 있죠? 이거 제가 좀 다른 거나 까먹었는데 일단 자, 슬라임 개 때문에 버그 진짜 심한. 야, 안되겠다. 기강 잡아야겠다. 야, 그동안 너무 풀어줬지? 어디서 연애줄이야. 진짜 슬라임 너무 많다. 슬라임 내가 학살마다. 띠리링 띠리. 학살자 약간 괜찮은데? 방금 하트 떴어. 내가 봐주려고 했는데 하트를 띄웠어. 둘이 아주 사이좋게 천국으로 보내주겠어.
이렇게 하고, 이거 일단 5만원. 내가 진짜 이혼으로 돈을 얼마나 썼는지. 우리 엘리엇 어쩜 이렇게 자는 모습이 천사 같을까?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고 생각하니까 눈에서 땀이 나네. 너무 광산을 열심히 돌았나봐. 그러니까 나도 주책이야 진짜. 이혼은 해도 해도 익숙해지지가 않아. 그가 없는 침대, 내 마음이 텅 빈 것 같았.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 방종을 하면 되겠죠? 신아 안녕. 안녕 해봐. 안녕. 아줌마 아저씨들 안녕히 계세요 해봐. 우리 신이. <laughs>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